안녕하세요. 어, 지금 그냥 시간이 좀 있어서 그 내일 아침 식사를 어, <laughs> 준비를 좀 해놓으려고 그래요. 어, 치아 푸딩을 만들 건데 그, 그 치아 씨드를 가지고 치아 푸딩을 좀 만들어 놓을 거예요. 치아 푸딩이 되게 어, 이렇게 좀 밀프랩, 그러니까 준비해 놓기 좋은 그런 어, 메뉴예요. 그러니까 근데 일단 미리 준비해야지만 먹을 수 있는 <laughs> 메뉴이기도 해요. 왜냐하면 치아씨드가 이렇게 어, 먹기, 먹을 수 있을 정도로 이렇게 불어야 되기 때문에. 음. 저는 이 치아 푸딩을 종종 해 먹거든요. 근데 이제 어, 어쩔 때는 이제 먹고 싶은데 어, 미리 준비가 안 돼 있어서 좀 어, 못 먹을 때도 있고 그런데 <laughs> 오늘 좀 이렇게 준비해 놓고 내일 먹어보려고 해요. 그 이 치아 푸딩이 은근히 또 애들도 되게 좋아해요. 그 이렇게 부드럽고 약간 호록호록 넘어가니까 어, 아이들이 먹기도 굉장히 편하고, 어, 그리고 치아 씨드가 어, 이게 고단백이잖아요. 어, 단백질도 꽤 있고, 그 다음에 어, 아이언, 음, 칼슘, 포타시움 <laughs> 이런 것들이 이제 골고루 들어있는, 예, 좋은 재료예요. 그래서 오늘은 이걸, 어, 스트로베리, 그러니까 딸기 치아 푸딩 만들어 볼 거예요. 얼마 전에 그 코스코에서 <laughs> 냉동 딸기를 또 샀어요. 어, 제 채널 영상 좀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냉동 과일을 참 많이 사용을 해요. 그 코스코 같은 데 가면 이렇게 좀 유기농 냉동 과일이 꽤 팔거든요. 딸기도 있고, 제가 자주 사는 게 딸기, 뭐 블루베리, 체리 이런 것들이에요. 근데 그런 것들이 되게 좋은 게 뭐냐면, 어, 그 일단은 그 유기농인데도 가격이 굉장히 저렴해요. 예. 그리고 또 맛이 꽤 괜찮아요. 왜냐면 냉동과일 같은 경우에는 좀 그게 일찍 수확하는 게 아니라 이제 딱 좀 어느 정도 과일이 익었을 때 다 수확을 하거든요. 그래서 거기서 이제, 어, 세척해서 급냉해가지고, 어, 판매를 하는 거기 때문에 뭐 나름 신선하기도 하고 그 나름대로의 영양가가 꽤 있어요. 그래서 저는 좀 이걸 많이 활용하는 편이에요. 그리고 특히나 이런 치아 푸딩 같은 데는 갈아서 사용을 하고 그러기 때문에, 어, 또 베이킹에도 많이 사용을 하거든요. 근데 이렇게 생으로 먹는 거 말고 이렇게 갈아버리거나 뭐 익히거나 이렇게 하면 저는 좀 개인적으로 그 프레쉬 그 생과일이 조금 약간 아깝더라고요. 왜냐면 가격이 꽤 비싸잖아요, 생과일이. 그래서 저는 냉동과일 많이 사용하고 있어요. 그래서 그냥, 어, 기본적인 거 좀 보여드릴 거예요. 어, 치아 푸딩을 좀 더 자주 해 드셨으면 <laughs> 좋겠다는 마음에서 이게 그렇게 어렵지가 않거든요. 그러니까 기억하실 게 뭐냐면 그 치아씨드가 그 수분을 굉장히 많이 흡수를 해요. 예. 수분을 많이 흡수를 하니까 치아씨드를 이제 넣으면 수분은 치아씨드의 네 배 이상을 넣어줘야 돼요. 음, 그것만 기억하시면 돼요. 그러면 이제 실패하지 않고 만드실 수 있어요. 그래서 오늘은 이게 스트로베리, 어, 딸기 치아 푸딩이기 때문에 여기 블렌더에다가 좀 딸기 그, 그 주스? 딸기 쉐이크 같이 좀 이렇게 딸기 스무디 <laughs> 같이 좀 먼저 갈아준 다음에 그거를 이제 치아씨드랑 섞어 넣, 섞어다가 놓을 거예요. 예. 그래서 오늘 제가 사용할 치아씨드의 양은 이분의 일 컵이에요. 이분의 일 컵. 그러니까 그냥 비율을 기억하시면 돼요. 이분의 일 컵이고 제가 우유를 일과 이분의 일 컵을 준비를 했어요. 어, 왜냐면 또 다른 수분도 들어갈 거기 때문에 일과 이분의 일 컵 준비를 했는데 뭐 딴 게 없으시면 그냥 우유를 좀 더 늘리시면 돼요. 예. 그리고 여기다가, 음, 저는 그 이런 요거트를 좀 섞으실 수도 있어요. 예. 요거트를 섞으면 좀 요거트 맛도 나고 좀 또 다른 영양가가 들어갈 수 있으니까 그것도 좋고요. 하나의 아이디어고, 음, 오늘 그냥 제가 사용하고 싶은 거, 보여드리고 싶은 거는 이 코티지 치즈라는 거예요. 어, 코티지 치즈. 음, 코티지 치즈가 뭐냐면, 음, 이렇게 몽글몽글한 치즈 있어요. 이게, 어, 굉장히 이 고단백이에요. 이 per serving에 일, 그 한 번 먹는 양의 반 컵에 그 십사 그램의 <laughs> 단백질이 들어가 있어요. 치즈 중에서는, 어, 단백질이 굉장히 높은 치즈고요. 저는 이거를 뭐 그냥 이런저리 뭐, 음, 샐러드 같은 데 옆에 이렇게 곁들여서도 먹고 좀 다양하게 활용을 하거든요. 아무래도 약간, 음, 좀 그런 우유 맛이 나는 치즈예요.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모짜렐라 같은데 그런 맛인데 그거보다 약간 염분기가 더 있고요. 근데 결코 짜진 않아요. 그래서 요거를 저는, 음, 한 사분의 일? 사분의 일 컵 여기다가 <laughs> 넣어볼게요. 같이 갈아줄게요. 네, 안녕하세요. 네, 어, 사분의 일 컵 해서 이것도 그냥 갈아주고 사실 안 갈아도 괜찮아요. 근데 오늘 이게 블렌더를 사용하는 이유는 딸기를 같이 갈으려고, 어, 블렌더를 사용하는 거예요. 음. 아, 요거트도 사분의 일 넣어볼까요?
요거트도 사분의 일 넣어보고. 그러면 벌써 지금 두 컵이 들어간 거예요. 그러니까 한 컵 반 우유, 그 다음에 사분의 일 코티지 치즈, 그 다음에 사분의 일 요거트. 어, 여기다가 이제 사실 이것도 갈면 또 수분이 되잖아요. 음. 이거는 딸기는, 냉동 딸기는 얼만큼 넣을까요? 어, 사실 너무 정확할 필요는 없어요. 그냥 수분을 부족하지만 않게 넣어주시는 게 중요해요. 음, 조금 넘는 건 상관이 없거든요. 음. 한, 한 컵 정도 넣어볼게요. 뭐 그렇게 정확할 순 없는데. 음. 이 정도 넣고, 그 다음에 바닐라. 항상 바닐라 조금 넣으면 맛이 좋아요. 바닐라 뭐 반 teaspoon, 음, 요 정도. 그 다음에 요것도 사실 수분이에요. 액상당분이니까, 어, 메이플 시럽을 좀 넣을게요. 꿀도 잘 어울리고 메이플 시럽도 괜찮아요. 예. 이거를, 음, 한 두 tablespoon 정도? 두세 tablespoon 정도? 네, 음, 당분은 이제 어떻게 이거를 드시냐에 따라서 조금 달라져요. 어, 좀 그냥 건강한 디저트로 드시고 싶으시다 이러면 조금 달게 만드세요. 어, 그리고 아침에 조금 덜 달게 그냥 드시고 싶으시면 좀 덜 넣으셔도 되고, 그런, 어, 그거는 취향껏 하시면 돼요. 음. 왜냐면 저 같은 경우에는 이런 거를 만들어서 좀, 어, 좀 달게 해가지고, 예, 디저트로 활용할 때도 꽤 있거든요. 그냥 막 단게 땡길 때 그래도, 그래도 그나마 조금 건강한 디저트로 먹을 수 있으니까, 어, 그렇게 활용할 거면 좀 더 이렇게 만드시고, 아무튼 요거를 갈아 볼게요. 그래서, 음, 좀 시끄러우니까, 어, 줄여주세요. 어, 적당히 갈아주세요. 뭐 약간 덩어리 남아도 괜찮아요. 아, 그릇이 좀 작은 것 같네. 음. 일단 여기다가 좀 섞어 볼게요. 네. 여기다가 이거를 한번 부어보세요. 이렇게 딸기 스무디 색깔이 됐잖아요. 네. 꽤 양이 되죠. 잠깐만, 숟가락 하나만 갖고 올게요.
음, 계량, 계량 컵이랑 이 치아씨드를 이제 섞어주는 거예요. 좀 이제 한 이분의 일 컵 가득 넣어볼게요. 어. 정전기 같이 <laughs> 막 튀어. 근데 이 치아씨드가 진짜, 어, 생각보다 수분 굉장히 많이 먹으니까, 어, 좀 깜짝 놀랄 정도로 불어나거든요. 이렇게 섞어 놓고 한번 간을 한번 <laughs> 볼게요. 이게 맛이 어떤지. 근데 사실 좀 덜 달면 나중에 아침에 먹을 때 뭐 메이플 같은 거 이렇게 뿌려 드시면 되니까 뭐 그 큰 문제는 안 되고, 예. 음. 저는 딱 맞는 것 같아요. 음. 음, 맛있어라. 음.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그릇에 담아 놓는 거예요. 아, 근데 한 시간 있으시면, 음, 아, 시간 있으시면이 아니라 꼭 한 번 정도는 한 오 분? 최소 오 분? 아니면 삼십 분 정도 있다가 한 번은 섞어 주셔야 돼요. 예, 한 번은 섞어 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내일 아침까지 놔두시는 거예요. 최소, 어, 최소 아무리 적어도 한 세 시간 정도? 예, 그 정도는 불려 주셔야 돼요. 음, 그래야지 좀 먹기가 수월하거든요. 어, 지금 뭐 이렇게 막 치즈 맛이 많이 나거나 그러진 않는데 좀 더 이렇게, 어, 진해지고 이런 맛이 있어서 되게 좋아요. 약간의 그, 그 짠맛이 살짝 들어가니까 더, 더 맛있어진 것 같고, 음, 괜찮아요. 그리고, 어, 좀 더 뭐 씹히는 맛 좋으시면, 원하시면 이렇게 딸기 같은 거, 어, 이렇게 좀 잘라서 집어 넣으세요. 예. 암튼 제가 이렇게 보여드린 것처럼, 음, 하시는데, 어, 딸기 말고 뭐 블루베리, 체리 뭐 이런 거 해보시면 다 좋아요. 망고도 진짜 맛있고요. 음.
아무튼 그렇습니다. 그래서 기억하실 거는 최소, 최소 그 치아씨드의 네 배의 수분을 넣어주기. 그것만 기억을 하시면 돼요. 음. 그러면 이렇게 이상하게 되진 않아요, 절대로. 아. 이런 식으로 해봤어요. 음. 제가 그 냉동과일 보여드릴까요? 그러니까 이런 거, 음. 이거 유기농 딸기. 다른 거 안 들어갔어요. 예. 이게 되게 용도가 좋아요. 이거 가지고 또 얼마 전에 샀으니까 이것도 하고 뭐 딸기로 지금 머핀도 만들고 뭐 이럴까 지금 생각하고 있어요. 음. 체리도 진짜 체리는 또 되게 맛있는 게, 어, 그냥도 많이 먹어요. 애들이 이제 막 학교 갔다 오면 이거 그냥 부어가지고 과일처럼도 되게 많이 먹거든요. 어, 그 이렇게 아이스크림 대신. 근데 이거 저희 애들은 되게 좋아해요. 음, 여름에도 정말 시원하게 이렇게 씹어 먹고, 블루베리 진짜 맛있고. 그러니까 다 똑같이 이런 곳에 많이 활용을 해보세요. 네. 아무튼 제가 오 분 됐나요? 조금 이렇게 저어볼까? 네. 그래서 지금 살짝 이렇게, 어, 벌써 이렇게 뭉쳐 있어요. 그러니까 이게 아, 한 번을 안 섞어주면 이렇게, 이렇게 어느 부분이 뭉쳐가지고 좀 잘 안 부를 수, 안 부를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그것 때문에 이제 그래도 어, 최소 오 분에서 삼십 분 사이에 한 번은 섞어주고 그 다음에 이제 집어 넣어 놓으시면 돼요. 네, 이제 됐어요. 되게 묽어 보여도 이렇게 먹을 만하게 돼 있어요. 음, 수분을 많이 흡수하니까. 다 들어가나 여기? 아, 그. 됐다. 어. 안 들어가네.
음. <laughs> 조금 더 큰 통이 필요한가 봐요. 이런. 아무튼 그렇습니다. 이거 어 제가 딴 데 또 옮겨 담아야 될 것 같아서 어. 아무튼 보여드렸어요. 그, 예, 사, 네 배, 어, 치아씨드의 네 배 액체 넣어주시는 거, 그리고 이런 요거트나 어, 코티지 치즈 한번 활용해 보시는 거, 그리고 뭐 스트로베리 치즈케이크 맛 이런 치아 푸딩도 되게 많아요. 이제 구글에 찾아보면 그럼 레시피들을 보면 어, 이렇게 좀 그 지방 함량이 높은 우유 있죠. 그러니까 half and half, 그 creamer 같이 그런, 아, 안녕하세요. 어, half and half나 헤비크림, 그러니까 생크림 이런 걸 좀 섞는다든지, 그러니까 더 무겁게 만드는 거죠. 더 헤비하게. 그러니까 그리고 거기다가 치즈, 크림치즈까지, 어, 크림치즈까지 같이 넣어가지고 이걸 갈아가지고 이렇게 부어주면 그건 또 스트로베리 치즈케이크 맛, 뭐 이런 식으로도 만들고 그러더라고요. 음. 근데 저는 요 정도 이제 코티지 치즈 정도 넣으면 조금 더, 어, 맛도 풍부해지고 그냥 우유만 하는 것보다도 또 좋은 것 같아요. 예. 그래서, 어, 꼭 만들어 보세요. 음. <laughs> 근데 이거 제가 불어서 뭐, 음, 먹게 되면 그때 이제, 아, 음, 어, 발렌타인스데이에, 네, 맞아요. 핑크 예쁘네요. 그쵸? 발렌타인데이 날, 어, 아침에 먹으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이렇게 딸기 좀 예쁘게 위에 썰어가지고 <laughs> 놓고, 예, 휘프크림 같은 거 이렇게 얹어도 되게 예쁘고, 어, 나름, 어, 비교적 건강한, 어, 그런 아침 간단한 식사가 될 수 있고. 네. 아무튼 아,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요거 만들어 먹는 거 요렇게 한 거 사진 찍어서 제가 커뮤니티 게시판에, 어, 음, 공유할게요. 아, 여기는, 예, 미국이에요. 텍사스예요. 예. 음, 아무튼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